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철웅입니다. 내가 낸 수수료가 돌아온다면 너무나 반갑겠죠? 오늘 영상으로 선물 거래로 낸 수수료를 돌아오게 만드는 방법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더맥스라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하면 되는 건데요. 세팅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면서 따라해보세요. 테더맥스는 선물 거래에서 발생한 수수료를 유저들에게 다시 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최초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로 등장하며 지금까지 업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만 삼천여 명의 유저들이 테더맥스를 통해 활발히 트레이딩 중이라고 하고요. 수수료 환급 과정도 매우 안전합니다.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공식적인 계약을 맺은 플랫폼은 테더맥스가 유일합니다. 바이비트 유저는 삼십 퍼센트의 페이백과 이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마감률은 구십삼 퍼센트로 남은 자리는 단 칠 퍼센트, 백 퍼센트로 마감이 완료되면 한동안은 가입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다시 오픈될 때까지 계속 손해를 보게 되니까 서두르시는 게 좋겠죠. 바이비트의 최근 평균 환급액은 구십삼만 원이며 지난 삼십 일간 테더맥스로 페이백 받은 금액 일 위는 이만 USDT 이상을 받아갔습니다. 비트겟에서는 십칠만 USDT 넘게 돌려받은 유저도 있다고 하네요. 테더맥스로 페이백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테더맥스 전용 referral code로 거래소에 가입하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한 후에 해당 계정을 테더맥스에 연동해주면 됩니다. 방법도 간단하죠? 거래소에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거래소 상세 페이지에서 기존 회원 전용 가이드를 확인하세요. 테더맥스 메인 화면에서 거래소 계정 유아이디를 입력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이건 저의 실제 환급 현황 화면입니다. 지금까지 총 페이백 삼십구만 천삼백오십팔 점 이이 유에스디티를 돌려받았죠. 이거 덕분에 거래할 맛이 나더라고요. 테더맥스 자체 회원으로 가입할 경우 오십 유에스디티부터 페이백 출금이 가능해집니다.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백 유에스디티부터 출금이 가능하죠. 회원에게는 전용 혜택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백이십 USDT 이상 받을 수 있는 USDT reward와 전용 이벤트도 있습니다. 알림 설정으로 일 USDT 거래소 연동하고 삼 USDT 첫 페이백 받고 십 유에스디티까지 미션도 간단하니까 여러분도 꼭 보너스 챙겨가세요. 친구 초대 기능을 활용하면 추가 수익 창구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하고 테더맥스로 친구를 초대하면 친구에게는 쿠폰이 지급되고요. 나는 친구가 페이백 받을 때마다 추가 증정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친구야, 얼른 거래해라. 회원이 아니어도 해볼 수 있는 페이백 테스트 기능도 이용해보세요. 테더맥스로 받을 수 있는 페이백 금액을 예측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시드 머니, 레버리지, 매매 횟수 정도만 입력해도 삼십 초도 안 걸려서 결과를 뚝딱 알려줍니다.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분석해주기 때문에 일치율도 꽤 높다고 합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대회들로 얻는 추가 수익들도 놓치지 마세요. 현재 바이비트에서는 팔만 USDT 상금풀이 걸린 트레이딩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테더맥스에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리는 신규 가입 이벤트, 트레이딩 대회 등 수익 기회들이 넘쳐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 수수료 돌려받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꼭 수수료 환급받으시고 트레이딩을 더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